어, 나는 이 서버에서 행복하면 안 되는 건가? 와! 아, 씨앗! 어, 다행이다. 씨앗이구나. 아니, 곡괭이 옵션을 왜 이렇게 안 줘?
던전을 돌아야 할 이유가 다시 생겼다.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아니, 이게 말이 되나? 곡괭이 스킨 랜덤 박스. 자, 괭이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오, 지옥의 군주? 오, 지옥의, 오! 야, 뭐야! 깐질하네! 아니, 개깐질하는데? 괭이는 없나? 곡괭이는 있는데 괭이는 안 보이네? 아, 이거, 아, 기본 탐험가 괭이 스킨. 오, 괭이다! 기본 탐험가, 어, 방금 봤던 거네? 따라, 오, 완전 기본 괭이네. 자, 세트. 한번 뽑아보자. 오, 낚싯대! 기본 탐험가 낚싯대 좋다. 벌써부터 익숙한 목소리가 들리는구만.
트를 진하게 해서 그런가? 돌하.
뭐야, 로아 아저씨 소리 들리는데?
Hi hi. 뭐해 여기서 다들. 와, 야무지게 꾸며놨네. <laughs> 아니 씨.
쿠마시에서 예, 들어오세요.
똑똑 실례합니다. 뭐 좀 여쭤보려는데 혹시 여기 근처 netherite 다 털렸나요?
그러지 않을까요?
예, 어 저기 위에 하나. 어, 아니 여기 여기 이게
저거 캘 수 있겠어요?
<laughs> 아 이거 아, 도전!
가능하면은 들어가서 캐요.
오케이, 도전!
하나, 둘, 셋! 어? 어? 생각보다 안 아픈데요? 도전! 이야! netherite! 아, 낚싯대 저리
어, 아, 다시 초기야. 응, 초기야. 응, 초기야.
가! 야, 이 자식아!
<laughs>
네더라이트가 만만해?
음, 아니 어디서 감히 네더 두 개를 세 개를 그것도 죽을 죽을라
그냥 불 그냥 탄내 존나 나는데 어디서.
아버지 보고 싶어요.
그러네. <laughs>
니네 아버지 하늘 가 미국 갔어.
어머 어머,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아니야, 우리 아버지는 하늘 가셨어.
어, 머리를 쓰기 시작했어.
드디어 드디어 도구를 이용하기
오, 발전한다.
어,
시작하는 건가?
어,
아!
오.
잠깐만.
아. <laughs>
너희 다 기억할 거야. I'll be back.
좋아하고 구십칠 년생입니다.
아니 뭐 편하게 보내드려. 어이구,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 손에 그거
삼템이 오는 거
저런.
뭐예요?
어, 와우,
용암은 건들면 우리 우리의 터전인데 여기는 흑요석으로 만들어
아,
와.
버리겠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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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보라 해보라.
화이팅, 화이팅.
혹시 엘리님 놀라운 사실 알려드릴까요?
뭐?
지옥에서는 물이 바로 증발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저는 엘리님이 그걸 손에 들고 오자마자
아니 그렇게 하면 낚시꾼들 낚시 어떻게 하라고. 저기 참 민폐시네.
아니 왜 구석에서 하면 되지. 공간도 많이 남으시구만.
어?
그만해 이 새끼야.
어?
<laughs>
어?
그 용암도 다 채워주고 가세요.
네, 당연하죠. 아우, 감사합니다.
그럼 에테르
어? 최고 기록 갱신했네?
사십구, 어?
세 명?
칠 분 사십구 초?
아니 근데 어제 우리 너무 쫄딜이었어. 빡딜하면 돼.
그래? 너무 쫄딜이었나 우리?
마지막에 레이저 개필 때 그냥 버스트 했어야 돼.
어 버스트 해야 돼. 버스트 해야 돼.
아니 바꾸지 마세요. 바꾸지 마세요. 저희가 다시 딸 거니까 바꾸지 마세요. 번거롭게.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바로 풀도핑 할 거야? 풀도핑 할 거야?
바로 풀도핑 하는 게 맞지?
한 판 손풀기 하고 갈까 그러면? 아니면?
한 판만 손풀기 해. 그럼 한 판만.
바로, 바로 뛰어내린대 저기 보니까.
그래 이게 딜로스 하지 마. 그냥 테카이해.
어.
뭐야? 어?
레이저.
아.
아 이거 뒤로 물러나야지. 아,
어 뒤로 물러가는 거, 뒤로 물러가는 거.
연습이니까.
리해 리해 리해. 이속 빨고.
바로 뛰어, 바로 뛰어.
공버프 공버프 빨아. 공버프 공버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오케이. 야 괜찮아 괜찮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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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할만해.
레이저 레이저.
아 뭐야?
아,
아, 이거 한 시.
뭐 언제부터 가능한 거지?
한 시까지 약 좀 캐야겠다.
그 다음에 이속 먹고 지금 댐증 먹어.
돌렸다.
어구.
대가리.
어 조심해 조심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가운데.
레이저 레이저. 우리 프리질 개프리질.
자 라스트 두 줄. 버스 버스.
레이저 가운데, 레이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야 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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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트. 배 힘줘 배 힘줘 배 힘줘. 맞아 맞으면서 해 맞으면서 해 맞으면서 해. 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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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트. 나이스. 아 사십일 초. 된거 아니야? 이거지?
아 그니까 영자님 이거 귀찮게 왜 바꿨냐고.
easy easy easy.
우리가 또 바꾸라니까.
아 빨리 바꿔줘 빨리 바꿔.
지금 한약 몇 개 남았어?
나 없어 없어 없어. 나 인사캐로 갈게. 템포 템포야.
나 입장 공캐 입장 공캐.
우리 우리
나 인사캐 올게. 나도 인사캐 인사 캘게. 나 이속 빨고 나 지금 인산 인산 찾는 중. 인산 인산 씨. <laughs> 어 뭐야?
아 이런 씨.
와 일 초야 일 초?
나 이거 인삼 우리 집 에메랄드랑 다이아 뜯어가는 조건으로 받은 거야.
<laughs> 오케이 준비 완 준비 완.
준비했어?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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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아, 오자마자 테카이 좆됐다.
레이저 줄넘기. 야 니들은 접어라 그냥.
나, 나 살아있는데?
언제 죽었어?
레이저.
이거 우리.
아!
아 십사 강 새끼들 씨발!
아, 또 죽었어?
이 새끼들 뭐해?
야 그냥 그냥 무기를 바꿀까? 삼식이하고 나하고 뭐야?
아니, 뭐.
아이 삼식아 너도 죽었어?
새끼들이 끝까지 선크를 한 적이 없어요 씨발. 야 돌리 형.
어? 왜?
저기서 김또띠한테 연락해서 거기 잘하는 사람 한 명 더 데리고 오라 해서 두 명 두 명 우리 같이 할래? 네 명이서 새로운 파티 꾸려갖고 기록 갱신할까?
야 거기 트롤 두 명 쳐내라 그래.
삼식아 그럼 행복해?
형은 행복해? 형 게임 뭐 하긴 해?
됐어 됐어 됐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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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십사 십사 십삼 십삼 들고 삼 분?
야 저기 들어가서 이제 삼 분 동안 버티고만 있으면은 저기 우리 못 들어가잖아 이제.
야, 십사 강 두 명 강화 십오 눌러. 일로 와 씨.
야, 하나 누르자.
진짜.
지고한가?
도전.
야 파괴는 안 됐다. 파괴는 안 됐다.
한동 세트 가자. 가자. 와! 뭐야?
운은 좋아 내가. 아니. 운은 좋아. 나 그럼 명예전당에다 염초치만
나 이거라.
강화석이랑 돈 너무 멀어가지고 안 돼.
와! 좆됐다!
물지형이 보여. 물지형이다. 여기 있었구나요.
틈에 형의 이름을 널리 널리.
와, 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승 나만 아니면 돼.
제가 장녀니까 제가 장녀니까요.
아,
이게 또 제사를 좀 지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까지 와주셔서.
됐어, 심하게 쳐.
어, 그래, 우리 잘했어. 우리는 또 사인 대신에 또 십오 강 업적했잖아, 우리가.
그래.
십오 강 있잖아.
어,
십오 강 업적했으면 됐어. 산악회는 이게 맞아.
그래, 산악회는 돈 찍노가 맞아. 이게 맞아.
미안한데 이거 떼줘.
어. 아, 형이 뗄 수 있어. 형이 뗄 수 있어.
어. 그래, 너가 그렇게 해서 행복하다면 명훈아 너 거 해라.
그게 행복하다면. 야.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너무 잘 찍었다. 나 진짜. 야미. 고맙습니다. 박물관 어디야? 박물관 어디야? 여기가 박물관이야? 오. 와. 뭐야? 나 여기 있네? 와, 플레이 시간 미친 다섯 시간 차이 났어? 물고기를 낚은 횟수. 와, 김풍 사천칠백 마리 미친 상자를 열어본 횟수. 나 이렇게 많이 열었어? 나 뭐가 이렇게 많아? 보트를 타고 달려간 거리. 아니 나 왜 이렇게 많아? 겉날개로 날아간 거리. 이건 남봉쿤이 이기는 게 맞아. 이거는 진짜. 농작물을 캔 횟수. 와, 나 그래도 나름 있네. 다이아를 캔. 와, 뭐야, 나, 나 다이아 많이 캤네? 응, 그리고 걸. 야, 이거 워든 때문에 그렇잖아. 워든 때문에. <laughs> 아니 이것도 씨, 그거잖아 워든. 야, 이거 나 몇 관왕이야? 나 몇 관왕? 나 사관왕이야? 와, 진짜 농작물 이거는 못 뽑이네. 여기 일 층이라고? 일 층에 뭐가 있어? 아, 굿즈 아저씨 노돌리님이 모으신 띵타이쿤 스트리머 굿즈들. 어, 맞네. 엄청 많네. 아니 엄청 많은데?
아니 노돌리님!
네.
덕분에 박제됐잖아요.
<laughs> 내 거 있나 내 거? 와, 있다! <laughs> 뜨거운 스트리머들의 굿즈 컬렉션을 모은 굿즈 아저씨. 사 일. 아! 아 이거 우리 따이 땅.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동탄부부 이거 뭐야 이거? 하이요. 잠시만.
던전.
던전. 어 뭐야? 오, 씨, 끝났어. 아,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하, 진짜 띵타이쿤 이야기. 수원 먹겠다고 초반에 나대다가 집에 돌아오니 일 층까지 빡쳐서 탑을 세웠더니 철거당함.
야, 진짜 이게 이 주 동안 있었던 이야기야. 그러면은 너무 잘 즐겼어.
그럼 마지막으로 트위치는 형한테 어땠어? 마지막 후기 안 해줘?
트위치 트위치도 좋았지. 트위치도 사실 좋은 추억이 많지. 좋은 추억도 많았지. 마지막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일도 있었고 여기서 많은 인연들도 만났고, 그렇다고 그 인연들이 또 사라지는 거 아니니까 우리는 계속 어디서든 봅시다. 그동안 재밌게 즐겨주셔서 감사하고 진짜 트위치 바이. 고생했다 트위치. 트위치 완!